자, 이제 사십이 쪽으로 돌아와서 생각수학을 풀 준비가 되었습니다. 삼각형을 그려보는 문제인데요. 선생님이 왜 이거 안 풀고 넘어가지 궁금했던 친구들 많이 있죠. 이거 왜 그러냐 하면 뒤에 나와 있는 공부를 잘했는지 알아봅시다 풀면서 여러분이 배운 내용들을 모두 복습해야 풀 수 있는 난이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하나씩 선생님이랑 같이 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문제를 이해해야 되니까요. 문제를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. 여기 보니까 삼십 도 간격으로 반지름을 그렸습니다. 라고 되어 있어요. 반지름을 그렸다고? 그게 무슨 말이지? 반지름이라는 것은 원의 중심에서 원 위의 한 점을 연결한 선을 이야기를 합니다. 하나의 원에서 모든 반지름의 길이는 똑같다라는 거 기억하시죠? 자, 그런데 반지름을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는데요. 삼십 도 간격으로 하나, 둘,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그렸다라는 말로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반지름을 두 변으로 하는 삼각형을 그리려고 한대요. 자를 이용해서, 각도기는 이용하지 말고요. 자만 이용해서 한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인 삼각형을 그려봅시다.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게요. 실제로. 자, 그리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그리려고 하는 거 바로 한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인 삼각형. 이게 바로 우리가 그리려고 하는 것이겠죠. 자, 그러면 한번 이 네모 안에 알맞은 각도를 어떻게 구하면 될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보면은요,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는 삼십 도고요. 삼십 도 간격으로 반지름을 그리기로 했으니까. 그리고 이 변은 반지름에 해당되는 길이고요. 역시 이 변 또한 반지름에 해당되는 길이입니다. 즉, 이쪽 변과 이쪽 변의 길이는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그린 이 삼각형에는 이름이 있습니다. 무엇인고 하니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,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각의 크기 우리가 구할 수 있죠? 어떻게 구하냐고요? 어? 세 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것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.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중에 하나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개의 각의 크기가 같을 것이기 때문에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를 뺀 백오십 도를요.
똑같이 둘로 나누면 여기 네모 안에 들어갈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칠십오 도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각도를 어떻게 구했는지 한번 설명해서 적어보도록 할게요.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모두 몇 도였죠? 맞습니다. 백팔십 도였었죠. 자, 그런데 백팔십 도에서 각의 크기가 표시되어 있는 이 삼십 도를 빼면 백오십 도가 되죠. 자, 그런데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 백오십 도를 똑같이 둘로 나눠서 칠십오 도라는 것을 구할 수 있었다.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.